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I cannot.
안녕하세요, 리아티비입니다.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시월의 워킹스트리트와 필리핀 상황인데요. 오늘 저희가 딱지 치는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요새 오징어 게임이라는 넷플릭스 드라마가 이곳 필리핀에서 엄청 인기거든요. 필리핀 사람들은 먼저 케이팝을 통해서 한국을 알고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 음식을 알아가고 이제는 오징어 게임을 통해서 한국 놀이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간단히 할 수 있는 딱지를 만들어 봤어요. 제가 다른 동남아는 잘 모르지만 아마 동남아 국가 중에 한국을 제일 좋아하는 곳이 필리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딱지 치는 영상 조금 더 보고 시월의 워킹 스트리트를 보여드릴게요.
Ayan, isa pa. Peso.
Ayaw.
Malapit na, yan. Iba na tatawahan.
자, 이제 워킹 스트리트고요. 영상을 촬영한 날짜는 시월 사일, 현재 시각 오후 다섯 시고요. 구월의 워킹 스트리트와 비교를 해서 크게 달라진 점은 안 보이네요. 워킹 입구 맞은편 벤치에 보시면 저렇게 손님을 기다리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은 아마 이천 페소 정도 불렀던 것 같은데 저 아이들을 만날 사람은 없겠죠? 오늘은 워킹스트리트 바깥부터 보여드리고 안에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스카이트랙은 저번 달에도 공사를 하면서 문을 안 열었었는데 이번 달에도 문을 안 열었네요. 스카이트랙이 칠 년, 팔 년 그 정도 전에는 참 인기가 많았던 곳인데 해머의 영향으로 손님이 많이 없어졌죠. 하늘길이 열리면 계속 나이트클럽이 될지 업종이 바뀔지는 모르겠어요. 소야는 오픈을 했고 그 옆에 있는 가게들도 다 오픈을 했어요. 엠비바도 오픈을 했고 에이스바는 아마 오늘이 월요일이라서 하루 쉬는 것 같아요. 브라운 슈가도 오픈을 했네요. 브라운 슈가 옆에 있는 카멜롯은 꽤 오랫동안 막아놨었잖아요. 근데 그 막아놓은 거를 철거를 하고 아마 새로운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하늘길이 열리면 이곳 카멜롯도 새로 오픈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워킹 바깥쪽에 있는 바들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워킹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워킹 초입에 있는 커피숍들은 다 오픈을 하고 있고, 햄머나 그 밑에 있는 나이트클럽은 아직 오픈을 안 했어요. 여기도 아마 하늘길이 열려야 오픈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 달에 공사를 시작한 아틀란티스 돌하우스도 아직 오픈을 안 하네요. 그리고 이곳 바에서 종사하는 종사자들의 월급은 백 페소에서 이백 페소 사이, 우리나라 돈 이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사이에 일급을 받고 있고요. 바파인 비용은 삼천에서 사천 페소, 우리나라 돈 칠만 오천 원에서 십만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하루 평균 손님은 뭐 가게들마다 다르겠지만 열 명에서 스무 명, 많게는 서른 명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과연 그 정도 손님으로 현상 유지가 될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 생각에는 아마 현상 유지도 힘들지 않을까. 현상 유지가 된다면 월요일 날 굳이 문을 닫을 필요가 없-, 없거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몬순, 엑서스도 문을 안 열었잖아요. 월요일이라서 문을 안 연 것 같고, 그 옆에 있는 애플 배드보이도 문을 안 열었네요. 아마 하늘길이 열려야 문을 열 것 같아요. 그리고 슈터즈, 샴페인, 바나나, 바이킹, 여기는 다 오픈을 했어요. 근데 지금이 다섯 시가 넘었는데 돌아다니는 사람 진짜 안 보이죠. 전부 다 필리핀 사람들만 돌아다니고 바에 들어갈 만한 사람들은 보이지가 않죠. 아카디아 에쿠스는 오픈을 했는데 오늘 월요일이라 문을 안 연 것 같네요. 레벨 쓰리 같은 경우는 락다운 처음에 풀렸을 때는 오픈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예 오픈을 안 하고 있네요. 그 옆에 골드바도 새로 생겼는데 오픈할 기미가 보이지 않네요. 저번 영상에서 빠로빠로바 오픈을 준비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도 오픈을 안 하고 있고, 그 앞에 있는 드래곤바, 일조바, 클럽인 에이시아바도 오픈을 안 했어요. 아우라 역시 오픈을 안 했고요. 클럽믹스가 있는 골목으로 들어가면 캐슬 마사지 오픈을 안 한 것 같고요. 닉스앤녹스, 예전에 게임보이 자리에 닉스앤녹스가 락다운 전에 생겼잖아요. 얼마 못 견디고 문을 다시 닫았네요. 알라딘 역시 문을 열지는 않았고, 이곳 골목에 있는 모든 가게들이 문을 열지 않았어요. 클럽믹스가 그리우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건데 클럽믹스 또한 오픈을 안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워킹스트리트 정문보다는 후문 쪽이 사람이 조금 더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후문 쪽은 많은 가게들이 오픈을 안 하고 있어요. 영상에는 안 보이는데 워킹 후문 쪽에 있는 자이언트 바는 오픈을 했어요. 자, 이렇게 오늘은 워킹 스트리트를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 구월의 워킹 스트리트와 비교해서 달라진 점이 거의 없죠. 아마 이렇게 하늘길이 열릴 때까지 계속 지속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도대체 하늘길은 언제 열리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시월부터 필리핀은 중국인 격리 면제라는 카더라 통신이 있어요. 그런데 중국인들만 격리 면제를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일이고, 이번 십일월 달에 이민국장이 새로 바뀌게 되면 아마 격리 일수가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필리핀 관광을 오시고 한국에 들어가셨을 때 격리가 제일 문제잖아요. 한국이 위드 코로나 시대로 접어들면서 그 격리 일도 많이 줄었으면 좋겠네요. 여기 사시는 교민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빠르면 십이월에 열리지 않냐, 그리고 아무리 늦어도 내년 삼월에는 열릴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버텨보자, 이렇게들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왕 버틴 김에 끝까지 버텨볼 생각이고요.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으니까 이 남은 기간에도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모두 힘을 내시면 좋겠네요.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상 리아티비였습니다.
Good night, 잘 자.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